안 나요.
그쵸? 우리 공부를 안 하거든요. 공부를 안 해요. 이게 이런 패턴이에요. 동그라미에다 fx 더하기 세모에다가 f의 1-x 네모꼴. 이게 두 개짜리도 있고 세 개짜리도 있어요. 이런 꼴이 있대요. 얘는요, x 대신에 1 빼기 x를 넣는 순간 너 1 빼기 x로 바뀌죠.
네.
X 대신에 너 여기 x 대신에 1 빼기 x를 넣어보잖아? 그러면 x로 바뀌지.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x 대신에 1 빼기 x를 넣는 순간 두 개가 자리가 바뀌어. 무슨 소리냐면 x 대신에 1 빼기 x를 넣었어? 넣게 되면 f에다가 1 빼기 x가 되고 너는 fx가 돼. 이렇게 여기 있는 게 뭐 식이었을 거기 때문에 바뀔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쓸게요. 이렇게 얘도 식이었기 때문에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써볼게. 이렇게 여기에서 fx를 구하라고 하잖니? 그 fx를 구해야 돼. 그러면 f의 1 빼기 x 같은 거 날려야 되는 거잖아요. 날리라고 봤더니 뭐 이런 상황이야. 야, f의 1 빼기 x를 날리라고? 오씨. 그럼 여기 윗식에다가는 동그라미에다가 prime을 곱하고 아래식에다는 세모 같은 거를 곱하잖아. 그러면 이거의 계수랑 이거의 계수가 맞게 되지. 그래서 f의 1 빼기 x를 날리는 작업을 하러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요? 이게 두 개짜리까지는 내신에 나올 수 있어. 세 개는 험해. 너무 험해. 세 개는 너무 험해서 그거는 다른 분수식인데 final 때 한번 보기는 볼 거야. 내신 final 때 보긴 볼 텐데 일단 두 개나 잘하자고. 그러면 보세요. 항상 구조는 그래. x, 1 빼기 x 이딴 식으로 나와. 그러면 x 대신에 1 빼기 x를 집어넣는 순간 두 개 위치 바뀐다 그랬지. 그걸 일단 수로 가는 거야. f에다가 1 빼기 x가 되고 더하기 x에다가 1 빼기 x를 넣는 거니까 1 빼기 x가 되고 f에 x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x에다 1 빼기 x를 넣었어요. 1 빼기 x를 넣으면 여기 2가 나와. 이렇게 fx를 구하려면 뭘 없애야 돼? F에 1-x를 없애러 가야죠. 널 없애려면 밑에 식에다가 x를 곱하면 될 것 같아. X, x, 2x 이렇게 됩니다. 해놓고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던 아래식에서 윗식을 빼던 뭐 다 좋아요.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넌 사라지지. 이렇게 사라지게 되고 너에서 너를 빼러 왔어. Fx로 묶어. 여기는 1이고 그래서 빼러 온 거잖아. 플러스 x제곱이 되고 빼기 x가 되고 그 다음에 너에서 너를 빼러 왔죠? 그럼 1 빼기 x가 될 거고. 여기까지 됐니? 됐지? 뭐 정리를 해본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다가 fx가 있어요. 1 빼기 x가 된대. 얘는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항상 0이 안 돼.
왜냐하면 판별식을 해보자니 b제곱 빼기 4ac를 해보면 0보다 작거든. 항상 얘는 0이 될 수가 없는 놈이야. 0이 안 되니까 나눌 수 있어. 0이 안 되니까 fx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분의 1 빼기 x라고 계산할 수가 있게 되죠. 이렇게. 하시겠어요? 그래요. 항상 이런 패턴은 못 보면 망하는 패턴이니까 주의하도록 하시고 다시 9-14번으로 가세요. 이거로 갑니다. 9-14번은 임의의 두 양수래요. A도 양수고 B도 양수고. 아까 로그함수 얘기를 했는데 일단 뭐 그냥 풀죠. 양수인데요. F의 2가 알파고 둘 다 풀까? 둘 다 풀지 뭐. 너가 알파고요. F의 3이 베타래. 이때 G가 F의 역함수일 때 F의 역함수가 G래요. G일 때 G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해볼까? 그랬어요. 이렇게 해보죠. 자, 가만히 있어 보게. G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라고? 요 소리는 F의 역함수의 알파 더하기 베타를 구하라는 소리. 뭐로 놓고 풀 거야? K를 놓고 풀 거지? 역함수 함수값을 물어봤으니까. 해서 F의 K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되는 순간의 K를 구하러 가봐야겠군. 이제까지는 됐어요. 이 식에서 놀러 가봐야 될 것 같아. F의 2는 알파고 F의 3은 베타니까 어떻게든 알파 더하기 베타를 끌어내고 싶은 거야. 그럼 A 대신에 2를 집어넣고 B 대신에 3을 집어넣는 순간 F의 2는 알파, F의 3은 베타. 그렇게 되는 거잖아. 왼쪽에 알파 더하기 베타가 나올 것 같은 거예요. 그건 이제 쓰러 가. A 대신에 2를 집어넣고 B 대신에 3을 집어넣어봤죠. 이거 대입하러 간 거야. F의 2가 될 거고 F의 3이 될, 일반적으로는 이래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대입하는 거야. 숫자를 대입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 F에다가 AB 곱하라 했으니까 6이 나왔어요. 근데 너는 F의 2는 알파였고 F의 3은 베타였고, 그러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F의 6이라는 거지. 이렇게. 그러면 왼쪽 쳐다보고 오른쪽 쳐다보면 되겠죠? K는 얼마? 이랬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숫자를 적당하게 대입하면 풀 수 있겠구나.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 까지 됐어요? 그래. 그 다음에 15번. 15번을 보시면 F의 역함수를 G라 하자. G의 0은 5입니다. 또 H의 X가 있어요. 걔가 F의 2x 플러스 1. 여기 출제 밭이야. 한 문제 한 문제가 전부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H의 역함수를 L이라고 했을 때, 일단 이렇게 쓸게요. H 역함수 L이라고 했을 때 L0를 구해볼래? 그랬어요. L0를 구해봐라. 계속 우리는 역함수야 이런 얘기가 있잖아. 우리는 역함수니까 L0를 구하라는 소리는 H 역함수의 0을 구하라는 소리고 뭐로 놓고 풀 거예요? K로 놓고 풀 거야. 따라서 우리가 구할 것은 H의 K가 0이 되는 순간 그때 K를 찾으러 가야지 로 바뀌었어요? 그래. 여기 있는 HX 식이 있잖아. 여기를 구하러 가지. X 대신 K를 넣었죠? H의 K가 F의 2K 플러스 1이에요. 이렇게. 근데 H의 K가 0이 되는 순간의 K를 찾으러 왔단 말이지? 그러니까 요게 0이 되는 순간에 K를 찾으면 되겠구나. 그런 느낌이 들어요. 됐죠? 여기 보고 있으면 잘했지. 네가 F랑 G가 역함수라면서요. F랑 G가 역함수니까 F의 역함수의 제로가 5라는 소리. 그러면 F의 5가 빵이라는 소리. 이거를 얻을 수 있죠. F의 5가 0이니까 네가 5라는 소리야. 보여요 여기까지?
네.
그래. 2K 플러스 1이 5래요. 그럼 K는 2가 되겠죠. 이렇게 K 구하러 왔으니까 K는 2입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맨 마지막 문제 먼저 풀자. 18번 보세요. 9-18번. 거기 왼쪽에다가 서술형 이렇게 써놓으세요. 4분의 1 x제곱 플러스 a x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거 역함수를 g라고 했대요. 일단 보자. 반포물선이지.
네.
포물선 절반만 썼지. 그거 역함수? 무리함수였을 거야, 그죠? 오이씨, 납득됐죠?
네.
그래. 역함수를 gx라고 했어요. 근데 얘가 fx는 gx. 원래 함수랑 역함수를 등치 같다 해놓고 풀었어요. 방정식이 됐는데 이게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겠대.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 갖겠대. 그때 a 값의 범위를 구해라. 봐봐. 이거 증가함수일걸? 왜냐하면 이렇게 이차 함수가 있는데 여기가 0이었었어요. 항상 그렇다니까? 특별한 의미가 없는 증가함수로 내요. 안 괴롭힙니다. 내신 빼고. 증가함수인 건 됐죠? 그 증가함수니까 원래 함수랑 역함수의 교점의 x좌표를 찾는 이 식은 원래 함수랑 y는 x의 교점을 찾는 식으로 대체가 가능하다 그랬지?
기억나세요?
네.
그래요. 그럼 너는 4분의 1 x제곱 플러스 a가 있고 y는 x, 그거의 교점을 바라봐도 될 것 같아. 단 x는 0보다 크거나 같아요. 반포물선이니까. 근데 이 방정식의 근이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그 소리거든요. 그럼 항상 이렇게 기억해야 돼. 이런 방식을 풀 때 말이죠. 이쪽은 고정된 함수, 이쪽은 움직이는 함수로 놓으세요. 고정되어 있는 함수는 그냥 우리가 그릴 수 있는 함수를 아무거나 놓으면 돼. 움직이는 함수의 포인트는 상수함수 아니면 1차 함수. 계속 그래프로 해석해야 돼. 이거 물론 무슨 뭐 판별식이랄지 뭐 두 근의 합, 두 근의 곱 이런 걸로 풀 수 있기는 있어요. 근데 그 방식을 바꾸셔야 문제가 좀 잘 풀리기 시작할 거야. 함수부터는. 일단 해. 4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가 있고 는 마이너스 a가 있어요. 이렇게. 기분 나쁘니까 4를 곱해. X제곱 마이너스 4x가 있고 마이너스 4a가 있어요. 그러면 왼쪽은 내가 그릴 수 있는 놈이야. 요 2차 함수. 얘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상수함수 이게 왔다리 갔다리 할 텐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하는 범위를 구해보세요. 로 바뀐 거야? 납득됐지? 해놓고 왼쪽에 있는 걸 그리러 갑니다. 너는 x제곱 마이너스 4x니까 0하고 4를 x절편으로 하는 왼쪽에 있는 함수를 그냥 y 이렇게 할까요? y는 이렇게 할게. Y는 x제곱 마이너스 4x의 그래프를 그렸어. 근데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거래. 너만 쓰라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이게 0이고 이게 4야 해놓고 여기는 2였을 거야. 보나마나 함수값을 찾으러 가. 2를 집어넣으면 4 빼기 8이니까 마이너스 4라는 걸 알죠. <laughs> 그림이 좀 마음에 안 드네요. 아무튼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여기 보면 상수함수 y는 마이너스 4a가 왔다리 갔다리 할 거예요. 근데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래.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러면 감사합니다지. 응? 이러면 안 되지. 한 개의 실근이니까. 음이 아닌 그랬으니까 근이 0이어도 되는 거다? 어? 그러면 마지노선은 상수함수가 너보다는 커야 되고 너보다는 작거나 같아야지. 이 사이에 있는 거잖아. 여기를 딱 x축을 지나고 있더라도 하나는 0, 하나는 4니까 음이 아닌 서로 다른 두 실근.